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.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이리 다스리시네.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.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보좌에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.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이리 다스리시네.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. 거기 못 박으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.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이리 다스리시네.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.
다 같이 성시교독을 하겠습니다. 까만 글씨는 목사님이 읽고 파란 글씨는 여러분들이 읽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.
나는 안 된다.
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.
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.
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. 아멘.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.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아멘. 기도하실 때 신현철 안수 집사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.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이 자리에 나옵니다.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우리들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 이 자리에 나옵니다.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으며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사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셨습니다. 우리 모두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며 이 시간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예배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우리에게 정말 큰 은혜가 있음을 우리가 언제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고 또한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사실을 잊고 지냅니다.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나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사실을 잊고 지낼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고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축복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고 계십니다. 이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서 우리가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큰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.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확신 가운데서 우리가 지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이 시간에 부활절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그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부활의 기쁨과 영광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. 목사님 전하시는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영혼들이 하나님을 정말 올바로 바라볼 수 있도록 영의 눈이 깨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큰 기쁨이 이 시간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예배드리는 모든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. 또한 기쁘게 받아주시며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이 교회를 주님께서 세우셨습니다. 이 교회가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고 언제나 우리들을 위하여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여기에 속한 모든 영혼들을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특별히 병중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. 주님께서 정말 부활의 능력을 가진 손길로서 그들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언제나 회복하여서 한 마음으로 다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. 시간의 모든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며 특별히 이곳에 참여한 우리 어린 영혼들에게 주님의 큰 기쁨을 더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예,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. 자리에 앉으셔서 이 단계에 오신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.